안녕하세요. 오늘은 쿠바와 미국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쿠바는 지리적으로도 굉장히 가깝습니다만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외교적으로도 미국과 굉장히 깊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쿠바의 독립 이후를 살펴볼 수도 있습니다만 사실 쿠바의 독립 이전부터 쿠바의 독립, 그리고 쿠바의 혁명, 그리고 지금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사실 미국을 빼놓고는 설명이 불가능한 수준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심지어 이천이십이 년 퓰리처상 논픽션 부분 수상작으로 쿠바 역사를 다룬 아다 페러의 책 제목은 쿠바, 미국의 역사, Cuban an American History입니다. 그래서 미국과 쿠바는 굉장히 깊게 연관이 되어 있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미국과 쿠바가 크게 연결이 되기 시작한 것은 남북전쟁인데요. 남북전쟁에서 남측이 패배하게 되면서 많은 그 남측의 농장주가 쿠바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러면서 쿠바의 직접적인 관계가 많이 시작되게 되고요. 미국과 쿠바의 첫 번째 관계는 천팔백이십삼 년 육 대 대통령인 존 퀸시 아담스가 우리가 오십 년 내로 쿠바를 사겠다고 스페인에게 어, 메일을 보낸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 이후로 미국은 항상 쿠바는 언젠가는 우리, 우리에게 들어올 땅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시기만이 문제였죠. 실제로 천팔백사십팔 년, 천팔백오십사 년 두 번에 걸쳐서 미국은 스페인에게 우리가 쿠바를 사겠다라고 오퍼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스페인은 다 거절했죠. 그리고 천팔백육십 년대 남북전쟁 이후로 어, 남측에, 남측이 패배한 이후로 미국의 많은 농장주가 쿠바로 도망을 치게 됩니다. 그러다 미국과 쿠바가 결정적으로 엮이는 순간은 천팔백구십팔 년 쿠바에 정박해 있던 미국 군함 메인호가 폭발하면서부터 미국 스페인 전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미국이 승리를 하게 되고요. 스페인은 괌, 푸에르토리코, 필리핀, 쿠바를 미국에 내주게 됩니다. 그래서 쿠바는 미국령이 되게 되고요. 천팔백구십구 년 미국이 쿠바를 점령하게 되고 삼 년 뒤에 미국이 쿠바의 독립을 허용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냥 허용한 건 아니었고요. 당시에 플랫 수정안이라고 해서 어, 미국이 언제든지 필요할 때 쿠바로 군사, 군사적인 개입을 할 수 있다는 조항을 달아놓게 됩니다. 이후로 미국이 항상 쿠바의 정치에 관여할 수 있게 되는 어, 법적인 근거를 마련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천구백십이 년에 이라크전에 어, 포로 수용소로도 유명하게 된 관타나모 베이를 미국으로 양도하게 됩니다. 사실 천구백십이 년에 양도하게 된 것이 뭐 그때는 포로 수용소를 하고자 함은 아니었고요. 당시에 어, 건설하고 있던 파나마 운하를 통제하기 위한 군사 기지로서의 역할이 더 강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미국과 쿠바가 결정적으로 부딪히게 되는 계기는 결국은 쿠바 혁명입니다. 사실 저희가 어 되게 나쁜 악독한 이 독재자로 알려진 바티스타라는 사람은 되게 특이한 사람입니다. 사실 사십 년부터 사십사 년까지 대통령을 한번 했었는데요. 당시에는 굉장히 진보적인 정책으로 인기가 좋았고 한 번 텀이 끝난 이후로 은퇴를 하고 미국에서 살면서 굉장히 인기가 좋았었습니다. 그러다가 팔 년 동안 미국에서 잘 지내다 오십이 년에 다시 쿠바로 와서 쿠데타를 하게 되고 집권을 하게 되는데요. 이 바티스타라는 사람이 두 가지 측면에서 굉장히 좀 특이한 사람입니다. 보통 저희가 중남미에서 쿠데타는 많이 보게 되죠. 근데 그 쿠데타를 하는 주역이 대부분 보면은 백인의 대령, 요런 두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티스타 같은 경우에는 어, 쿠바 역사상 유일한 비백인 지도자이고요. 그리고 대령이 아닌 중사 출신의 하급 계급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 쿠바 사람들이 비백인 계층의 이익을 대변할 수 있는 사람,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좀 인기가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그 바티스타가 오십이 년에 쿠데타를 성공하고 오십삼 년에 피델 카스트로는 혁명을 시도합니다. 보통 몽카다 병영 습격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 쿠바에서는 이 병영 습격을 혁명 기념일이라고 해서 되게 크게 치고 있습니다만은 사실 실질적으로는 거의 뭐 돈키호테 수준의 공격이었고요. 피델은 바로 체포가 되었고 재판에서 역사가 나를 무죄로 만들 것이다 라고 하는 유명한 말을 남기고 사실 어, 사형을 대부분 당했습니다만은 피델의 장인이 바티스타 정권에서 장관이었습니다. 그래서 십오 년형으로 감형을 받고 멕시코로 추방을 당하게 됩니다. 이것도 우연이었죠. 멕시코에서 만나게 된 사람이 체게바라고요. 체게바라와 함께 나중에 그란마라는 보트를 타고 가서 게릴라전을 일으키고 오십구 년에 혁명을 성공을 하게 됩니다. 혁명이 성공한 이후 피델은 미국의 경제적인 지원을 요청합니다만은 국유화에 화가 나 있던 미국은 이를 거절하게 되고요. 어쩔 수 없이 냉전의 한가운데서 피델은 소련의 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사실 혁명의 열기 속에서 쿠바 경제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던 미국에 대한 어떠한 조치를 할 수밖에 없는 피델의 상황이었고, 필연적으로 미국과는 갈등이 발생할 수밖에 없었고요. 어떻게 생각하면 피델이 소련권으로 넘어가게 된 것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혁명이 일어난 지 삼 년 만에 쿠바 미사일 위기가 발생을 합니다. 미국과 소련의 경쟁에 쿠바가 사실 이용된 건데요. 어, 미소 간의 비밀 협상에 이은 합의 내용은 터키의 미사일을 없앨 테니 쿠바에도 미사일을 철수해라 라고 하는 양국 간의 어떤 협상이 있었죠. 근데 문제는 이 협상 내용에 대해서 쿠바는 전혀 알지를 못했었고요. 피델 카스트로는 이, 협, 이 협의가 된 것에 대해서 끝까지 흐루시체프가 쿠바를 배신했다라고 화를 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미소 간의 협의사항 중에 하나가 미국이 쿠바에 와서 미사일이 다 빠져나갔다는 것을 이 실사를 하는 거였는데요. 쿠바가 끝까지 이거는 반대해가지고 사실 미소 간의 협상, 협의사항이 완벽하게 다 이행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사회주의 경제정책이 점차 심화되면서 천구백칠십 년에는 사탕수수 생산량 확대 운동이 펼쳐지게 됩니다. 중국의 대약진 운동과 약간 비슷한데요. 평소에 육칠백만 톤 정도 되던 생산량을 천만 톤으로 높여보자 라고 하는 어, 운동이었고요. 실제로 피델이 사탕수수 필드까지 나가서 자기가 자르는 모습까지 보이고 했습니다만은 운동은 실패로 돌아가게 되고, 이후 여러 가지 이 사회주의 정책, 공산주의 정책이 심화되면서 경제 왜곡이 강화되는 부작용이 발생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팔십 년대 중반 소련의 고르바초프가 집권하게 되면서 글라스노스트, 페레스트로이카 정책이 시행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쿠바에 대한 지원이 급격하게 줄어들게 되는데요. 소련과 동구권이 시장 개방의 길로 갈 때 쿠바는 정반대로 공산이념 강화의 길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구십일 년 소련이 붕괴됨에 따라 쿠바 경제는 치명타를 맞게 됩니다. 소위 특별시기 periodo especial이 도래하게 되는데요. 약간 저희 북한의 어, 고난의 행군과 비슷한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드러난 지표들만 저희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사 년 만에 지디피의 삼십오 퍼센트가 감소했고 수출입의 팔십 퍼센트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식량 생산이 사십 퍼센트, 제조업이 구십, 구십 퍼센트가 감소했다고 하고요. 대부분이 동구권으로부터 들어오는 석유나 이런 생필품이 감소한 결과라고 합니다. 통계마다 약간 다르긴 한데, 어, 쿠바 성인 인구의 평균 몸무게가 팔 킬로그램에서 구 킬로그램 정도가 감소되었다고 하니까요. 전 인구의 강제 다이어트가 발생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지디피의 삼십오 퍼센트라는 게 얼마인지에 대해서 저희가 좀 감을 드리기 위해서 조금 비교를 해드리자면은, 한국이 구십팔 년도 아이엠에프 경제위기가 났을 때, 어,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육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그때 뭐 나라가 거의 망가진다라고 했었죠. 근데 저희가 육 점 팔 퍼센트인가 그 정도였는데 쿠바가 삼십오 퍼센트의 지디피가 줄었다고 하면은 그 경제적인 충격이 어느 정도였을지는 아마 짐작하기가 어려운 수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쿠바가 곧 무너질 거라는 인식이 퍼지면서 이 미국 내에서 약간 쿠바의 혁명으로 인해서 잃어버린 쿠바에 대한 향수가 굉장히 강하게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 쿠바에 대한 열풍이 불게 되는데요. 그 대표적인 사례가 저희가 부에나, 아, 부에나비스타 소셜 클럽, 그리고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구십 년대 후반에 체게바라 열풍, 약간 문화의 아이콘처럼 되어버렸죠. 그래서 구십 년대 후반에 쿠바의 열풍이 한번 또 문화적으로 불게 됩니다. 쿠바가 이렇게 이 특별 시기에 들어서 거의 나라가 무너지기 일보 직전까지 갔는데 갑자기 구원자가 등장합니다. 베네수엘라의 차베스였습니다. 차베스를 포함한 소위 그 pink tide가 중남미에 불어닥치면서 소위 이 좌파 정권들이 들어오게 되면서 쿠바에 대한 강력한 지원을 설-, 지원을 하게 되고요. 특히 차베스의 집권으로 핵심적인 석유 공급 문제가 해결되게 되면서 쿠바의 경제는 다시 회복의 단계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쿠바는 중남미 국가들에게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소위 의사들을 수출하고요. 필수재를 제공받는 교역 형태가 자리를 잡게 됩니다. 이천칠 년 피델 카스트로가 고령을 사유로 동생인 라울 카스트로에게 정권을 넘기게 되고요. 그 이후 베네수엘라의 경제 상황 악화가 되고 차베스가 죽게 되고 하면서 베네수엘라와의 경제 지원도 조금 줄어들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천십오 년 미국이 수교를 하기 전에 그러면 미국과 쿠바가 정상적인, 어, 대사관도 없다 보니까 아무런 교류가 없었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 당시에 미국의 대사관 역할을 하는 미국 연락부가, 어, 스위스 대사관 내에 설치가 되어 있어서 사실 뭐 수교는 안 되어 있었습니다만은 미국과 쿠바 간의 계속적인 정치적인 연락들은 하고 있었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육 년에 트럼프가 당선되게 되고 십팔 년에 제재를 강력하게 강화하게 되면서 한, 미국 쿠바 관계는 파탄을 맞게 되었고요. 이후 테러, 테러 지원국 재지정 등과 함께 아직까지 미국과 쿠바에 대한 어, 관계 개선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은 미국과 쿠바의 관계가 어, 개선될 가능성이 있을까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어, 저 개인적으로는 단기적으로는 이 관계 개선이 굉장히 어렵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쿠바 이게 내부적인 문제부터 먼저 보게 되면은 쿠바 제가 첫 번째 말씀드렸습니다만 쿠바 내에 이 의미 있는 반체제 활동이 없는 상태에서 거의 대부분의 경제적인 이권을 군부가 장악을 하고 있, 있습니다. 근데 이 군부가 자기들이 가진 권력을 다 내려놓고 이권을 내려놓고 미국과의 관계 개선을 도모할 가능성이 현실적으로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군부가 가장 큰 이권을 많이 장악하고 있는 게 사실 관광업인데요. 미국도 이에 대응해가지고 씨알엘이라고 하는데 Cuba Restricted List라고 해서 대부분의 쿠바의 주요 호텔들 아니면 뭐 렌트카 이런 국영기업들을 다 제재 기업들로 두고 있어서 군부 입장에서도 이걸 양보할 수가 없는 수준으로 가고 있습니다. 또한 쿠바 정부도 사실 천구백오십구 년 이후로 수십 년 동안 반미, 반제국주의 기치를, 어, 들고 경제적인 어려움들을 정당화해왔는데요. 지금 경제가 더 어렵다고 해가지고 사실 뭐 천구백구십 년대 아까 특별시기도 있었는데 지금 와서 이걸, 어, 경제 위기를 사유로 해서 미국과의 관계를 개선할 명분이 사실은 굉장히 좀 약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어, 미국과의 관계가 악화되면서 오히려 중국, 러시아, 터키와의 그 밀월 관계가 좀 형성이 되고 있고요. 중국은 심지어 쿠바 내에서 레이더 기지를 어, 건설하고 있다는 의혹까지 받고 있을 정도로 사실 중국과의 이 관계가 이 가까워지면서 대미 관계가 가까워질 수 있는 어, 모멘텀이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입니다. 또 미국 입장에서는 사실 뭐 첫 번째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미국 내에서 반쿠바 강경 노선이 굉장히 강한 편이고요. 또 최근에는 어, 미국이 뭐 중동이나 우크라이나나 중국이나 이런 우선순위가 있다 보니까 쿠바 자체가 미국의 외교적 우선순위에서 밀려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 내에서 이런 쿠바를 해결을 하고자 하는 동력 자체가 상실되어 버린 것도 사실입니다. 사실 제 개인적으로 안타까운 것은 팔십 년대 말 구십 년대 초 냉전이 끝나기 전까지만 해도 사실 쿠바가 굉장히 몸값이, 소위 말하는 몸값이 높을 수 있었고요. 그때 쿠바가 미국과 화해를 했더라면 좋은 조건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후회가 남습니다만은 지금 와서 미국 정치권에서 본인이, 본인의 정치적인 크레딧을 써가면서까지 쿠바와의 관계를 개선하겠다고 먼저 나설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라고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도 쿠바 섬 내에 있는 관타나모 미국 기지의 반환 문제, 그리고 혁명 이후에 국유화 조치로 인해서 몰수된 미국 기업들의 배상 문제, 그리고 미국으로 망명한 쿠바 사람들의 쿠바 내 자산에 대한 소유권 문제, 이런 문제들이 너무나 복잡하게 꼬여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이게 단기간으로 해결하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이라는 게 지금의 전망입니다. 미국과 쿠바 간의 관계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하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생태적 전환을 위한 쿠바의 노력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짚고 어, 마무리했으면 합니다. 한쿠바 정부 간 협력 사업 중에서 케이에스피라는 게 있습니다. 보통 저희가 Knowledge Sharing Program이라고 하는데요. 한국의 경제발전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쿠바에 맞춤화된 정책을 제안하는 어, 정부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어, 쿠바와는 이천십육 년에 최초로 진행을 했고요. 지금까지 총 팔 회에 걸쳐서 어, 대외무역부나 에너지공업부, 산업부, 농업부, 과학기술환경부 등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쿠바 정부가 최근에 들어서 어, 지속가능성, 환경정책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가지고 이런 주제를 다룬 케이에스피가 지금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신재생에너지 발전 방안 및 산업화 전략, 지속가능한 농업발전 경험 공유, 지속가능한 재활용 정책 수립 전략, 그리고 지금 올해 하고 있는 것은 플라스틱 오염 모니터링 정책 등 이런 환경 관련되는 정책들에 대한 자문을 한국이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케이에스피 프로그램이라는 게 저희가 그 엠디비라고 하죠. 다자간 개발은행을 통한 그 협력 프로그램의 약간 전초적인 단계고요. 케이에스피를 이어서 저희가 티씨라고 하는 기술협력 프로그램, Technical Cooperation Program을 거치고 또 타당성 조사를 거치고 이어서 이디씨에프에 따른 론까지 그렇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이 케이에스피가 한국과 쿠바 간의 경제 협력을 확대하는데 큰 어, 주춧돌이 되지 않을까 저희는 어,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로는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등재된 쿠바 남동부 지역의 커피 생산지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유네스코는 어, 전 세계에서 단 세 개의 커피 관련 어, 문화유산을 지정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터키의 커피 문화 전통이고요. 나머지 두 개는 쿠바와 콜롬비아의 커피 생산지를 어, 지정을 해 놓았습니다. 쿠바 남동부의 커피 생산지는요, 사실 십구 세기에 어, 아이티에서 혁명이 발생하면서 아이티를 피해 쿠바로 도망쳐온 프랑스 플랜테이션 농장주들이 시에라 마에스트라 원시림 주위에 백칠십일 개의 어, 커피 생산 플랜테이션, 소위 cafetales를 어, 구축한 것을 칭합니다. 이게 왜 문화, 이 문화적으로 의미가 있냐? 사실은 최초의 원시림이던 지역을 인간이 어떻게 개간해서 농업지역으로 만들어가는가에 대해서 이 역사적으로 굉장히 잘 보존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프랑스 농장주가 아이티에서 가지고 온 아프리카 문화와 기존의 현지 이, 이 문화가 어떻게 상호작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잘 보존이 되어 있는 문화라고 합니다. 근데 아이러니한 것은 어, 십구 세기에 이렇게 개발된 이 cafetales가 이십 세기에 브라질이나 콜롬비아에서 커피 생산이 대규모 산업화가 되면서 사실은 국제적인 경쟁력을 잃어버리다 보니까 반쯤 방치되어 버렸습니다.
이렇게 방치되어서 있다 보니까 십구 세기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게 되었고요. 어, 이게 계속 발전하지 않고 십구 세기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다 보니까 이 유네스코가 아, 옛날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것이구나 라고 해서 문화유산으로 지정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한때 중남미를 포함해서 많은 개방, 개방도상국들이 소위 단일 작물 생산, 영어로는 모노, monoculture라고 하죠. 요거로 인한 부작용이 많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사실 쿠바도 뭐 사탕수수의 단일 경, 단일 재배 경작에서 자유롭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쿠, 이 쿠바의 남동부 커피 재배지는 사실 농업이 국제화, 상업화되기 이전에는 다양한 농산물이 재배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시사하고 있다고 어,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쿠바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는 책과 영화들을 조금 소개를 해드리고 마무리할까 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이십이 년 퓰리처 논픽션을 받은 책인데요. 아, 아다 페러라는 분이 쓰신 쿠바 An American History라는 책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제가 쿠바 역사나 이런 쿠바에 대해서 공부를 할 때 봤던 책이었고 가장 훌륭한 입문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쿠바에 대해서 알고 싶으실 때 원서라서 조금 부담이 됩니다만은 보시기에 가장 좋은 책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책은 천구백육십이 세기의 핵담판 쿠바 미사일 위기의 십삼 일이란 책입니다. 마이클 돕스라는 분이 쓰신 냉전 삼 부작 중 두 번째 책인데요. 보통 일반적인 어, 미사일 위기를 다룬 책이 미국과 소련의 시각에서만 책을 다뤘다고 한다면 이 책은 냉전의 최전선에서 자신들의 의지와는 무관하게 이 핵전쟁의 위기로 내몰리는 쿠바의 시선을 굉장히 잘 잡아내고 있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는 십구 세기 말에 한국을 차지하기 위해서 한국에서 싸우는 청일전쟁 약간 같은 이미지를 조금 받기도 했었는데요. 이 책의 장점은 번역본이 나와 있기 때문에 보시기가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쿠바 한인 이 세대인 마르타 린킴이 쓴 쿠바의 한인들입니다. 쿠바 한인 역사를 다룬 가장 포괄적인 책이고요. 사실 마르타 린킴의 아버지이자 독립운동가인 임천택 선생님께서 쓰신 쿠바 이민사를 바탕으로 작성된 책입니다. 사실상 한 쿠바 관계의 역사다 라고 보시면 될 책이라서 크게 도움이 될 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건 영화인데요. 어, 전우석 감독의 다큐멘터리인 헤로니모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 독립운동가 임천택 선생님의 장남이자 피델 카스트로의 아바나 법대 동기이고 또 함께 혁명에 참가해서 나중에는 그 체게바라가 산업부 장관할 때 차관까지 갔다고 하시더라고요. 전설적인 헤로니모라는 분의 다큐멘터리입니다. 한인 디아스포라를 다룬 자료가 잘 없는데 굉장히 잘 만들어졌고 쿠바의 현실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 수 있는 작품이라서 제가 많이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해드릴 영화는 넷플릭스에 올라와 있는데 Cuba and the Cameraman이라는 영화입니다. 이 천구백칠십 년부터 이천십육 년 피델의 죽음에 이르기까지 어, 삼 대에 걸쳐서 쿠바 가족이 쿠바 혁명을 어떻게 거쳐오고 쿠바의 혁명의 열기와 그 혁명의 열기가 쉬어가는 시기와 그 특별 시기와 그리고 피델의 죽음에 이르기까지 쿠바의 혁명 이후의 모든 삶에 대해서 어, 일반인들이 어떻게 받아들이고 일반인들이 어떻게 거쳐가는지를 되게 담담하게 서술하고 있는데요. 어, 저도 쿠바에 대해서 모르고 있던 부분들을 저희가 알고 있는 정치와 경제뿐만 아니라 쿠바인들, 일반인들의 삶을 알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어, 다큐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쿠바에 대해서 세 번에 걸쳐서 알아보았습니다. 어, 보통 저희가 일본에 대해서 가깝고도 먼 나라라는 표현을 쓰시잖아요. 근데 제가 쿠바에 있으면서 느꼈던 건 쿠바는 멀고도 먼 나라였습니다. 그래도 작년에 저희가 수교가 되었고 이 수교가 양국 간의 거리를 크게 좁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나름대로는 굉장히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의 세 번 강의가 많이 부족했습니다만은 또 여러분들이 쿠바를 이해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됐기를 희망을 하고요. 또 쿠바가 멀지만 가까운 나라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